네, 무명으로 하나님께 감사헌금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어, 오늘 함께 말씀, 함께 나눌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 페이지쯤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깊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하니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그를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아멘. 어, 여러분은 신앙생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요? 우리가 보통 신앙생활이라고 하면은 개인의 경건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하나님과의 일대일 관계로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오늘 본문의 바울은 어, 복음을 위한 협력 또한 얼마나 신앙생활에 중요한 요소인지를 어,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바울은 두 사람을 빌립보로 이제 파송하기를 이제 보내기를 원합니다. 어, 그 첫 번째 인물이 이제 디모데인데요. 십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렇게 먼저 이제 이야기를 시작하는데요. 디모데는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 당시 루스드라, 루스드라라는 지역에서 만난 동역자입니다. 예, 변덕이 많던 루스드라 사람들은요, 처음에 바울을 헤르메스라고 하면서 이제 제사까지 드리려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비시디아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온 유대인들이 루스드라 사람들을 이제 선동을 합니다. 그리고 바울을 돌로 치는데요.
이제 바울을 돌로 쳐서 바울이 죽었다 생각하고 성 밖에 버립니다. 이때 루스드라 지역에 있던 제자들이 이제 바울을 둘러서서 이제 그들을 이제 보호하고, 그리고 이제 디모데도 또 그 자리에 함께했던 제자 중에 한 사람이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후에 할례를 받고 바울과 함께 이 차 전도 여행에 합류를 하고요. 그리고 마게도냐 첫 관문인 빌립보에서 함께 전도도 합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회를 세울 당시부터 이제 그와 이제 바울과 함께 했고, 그만큼 교회에 대한 사정을 잘 알고 또 이해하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 같은 마음을 가진 자요, 또 영적 유대감을 함께하는 그런 그리스도의 뜻과 마음을 함께 품는 자다, 함께 품는 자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바울의 영적 아들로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처럼 디모데의 관심도 이제 바울처럼 자신의 유익보다는 빌립보 교회에 있는 이제 그런 자였습니다. 바울은 너희 사정을 진실하게 생각할 자라고 이렇게 빌립보 교인들에게 디모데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할 정도로 상당히 디모데를 신뢰하고 있었는데요. 당시 로마 사회는 보면은 이 나이나 출신 아니면은 뭐 재정에 따라서 리더십을 평가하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당시에 일반 사역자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보면은 지금 대부분이 세속적인 그런 이해관계 그리고 자기 중심적인 그런 태도로 이제 사역을 하였다면, 이 디모데는 그리스도의 사역을 중심으로 이제 하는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있었고요. 그리고 타인의 유익을 먼저 생각하면서 헌신했던, 다른 사람들의 일을 먼저 돌보았던 그런 자였습니다. 복음에 대한 진실성과 인격으로 존중받았던 이 젊은 리더십의 소유자 디모데. 그래서 바울은 영적 아들인 디모데를 복음 사역의 한 몸처럼 그리고 그렇게 여겼던 자입니다. 디모데는 빌립보서 안에서 단지 이제 바울의 도우미가 아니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인격적인 그런 모델입니다. 어, 다들 디모데서, 디모데에 대해서 잘 아시겠지만 디모데는 믿음으로 그렇게 자랐고, 그리고 할머니와 어머니의 그 믿음 안에, 믿음의 유산을 잘 이어받아서 온순한 성품으로 정말 믿음에 정말 우리가 본받을 만한 그런 성품으로, 성품을 가진 자였습니다.
다른 뭐 다른 사도들처럼 어떤 능력을 크게 행했다든지 그런 자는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인격적으로 사랑과 헌신이 충만한 교회를 돌보고 그리고 교회를 사랑하는 그런 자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를 또 바울은 더욱더 아끼고 사랑하고 영적인 아들로서 자신의 역할, 자, 자신의 복음 사역까지도 이렇게 이어갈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이제 더욱더 강권하고 그리고 함께 이어가던 그런 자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보실 인물은 에바브로 디도인데요. 에바브로 디도 역시 단순한 소식 전달자나 보조자가 아니라 복음을 위해서 자기 생명을 걸고 헌신한 신실한 사역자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에바브로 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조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디도는 자신의 이름처럼 이 아프로디테, 에바브로라는 말이 이제 아프로디테, 비너스의 이제 은총을 받은 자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헬라식 이름을 가지고 있는 이방인입니다. 그런데 빌립보 교회의 이제 일원, 그래 지도자이자 그리고 바울에게는 형제이고 동역자이고 영적 전쟁을 함께하는 그런 전우였습니다. 에바브로 디도는 바울을 섬기기 위해 로마까지 여행을 하던 중 이제 병이 걸립니다. 당시 같은 경우 오늘날이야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가고 배를 타고 가고 이렇게 하더라도 뭐 병에 걸릴 일은 잘 없습니다. 이제 그만큼 의학도 많이 발달하고 그만큼 우리 신체도 많이 건강해졌으니까요. 하지만 당시 상황을 보면은 먼 거리를 여행을 하다 보면 배를 탈 때 이제 그런 일이 발생하기도 하고 아니면 지역을 걸어서 가다 보면 풍토병에 걸리기도 하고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상당히 먼 거리를 갈 때 이 상당히 수고롭고 또 이것이 쉽지 않은 그런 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립보 교인의, 교인들의 그 교회 헌금을 들고 바울을 돕기 위해서 가는, 가는 그 여정을 갔죠. 그러다 이제 병이 걸려서 어, 중병에 걸리는데 생명이 위태로웠던 상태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아픈 것보다는요, 자신의 병 소식을 듣고 근심할 빌립보 교회를 더 걱정하던 자였습니다. 이방인이었지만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자였고, 이 하나님의 은혜로 또 살아난 이 디도는 빌립보 교회의 그 헌금을 바울에게 전달함으로 교회의 사랑을 정말 풍성하게 더욱더 아름답게 전달했던 그런 자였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해 이제 그렇게 이야기, 이야기합니다. 디도에 대해서 말하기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라. 이렇게 이십구 절 삼십 절에 어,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에바브로 디도는 이름도 헬라적이고 그리고 배경도 이방이었지만 복음 공동체의 핵심 가치를, 핵심 가치인 사랑과 희생과 섬김과 연합의 삶을 제대로 보여준 사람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보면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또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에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디모데와 에바브로 디도는 개인의 신앙뿐 아니라 이 말씀들처럼 믿음의 공동체를 향한 그리고 복음을 향한 헌신적이고 순교적인 삶으로 복음에 합당한 삶의 모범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줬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와 에바브로 디도를 통해서 빌립보 교인들이 그리스도의 마음을 깊이 느끼고 배우기를 배우고 그리고 닮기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믿음의 삶에 있어서 한번 좀 돌이켜보기를 원하는데, 나는 디모데처럼 예수의 일을 구하고 있는가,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에바브로 디도처럼 복음을 위해서 내 몸과 마음을 드릴 수 있는가, 그리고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평가하고 있는가. 그러니까 모든 일에 있어서 세상적인 기준보다는 그리스도의 기준으로 그렇게 내가 보고 느끼고 그리고 생각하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가, 그런 것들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복음 공동체 안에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형제와 그리고 동역자, 전우의 정체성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어, 이 교회를, 이 전포교회를 다니고 이 전포교회 안에 교회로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 속에서 우리는 어떤 가치를 가지고 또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물론 여러분의 그 마음 그리고 믿음, 이것은 분명히 이렇다고 생각합니다. 전포교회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내 유익보다 공동체를 생각하고 복음을 위해 힘써 섬기고 헌신하는 공동체이다. 네, 이것을 믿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더욱더 힘써서 나가야 될 것이 아니겠습니까? 자신의 목숨까지 버려가면서 그렇게 헌신했던 우리 옛날에, 옛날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먹고 살기 힘든 시절이었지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렇게 헌신하고 내가 가지고 있던 그, 그거 어떤 것조차도 내어놓기를 원했고, 또 내가 물질로서나 어떤 헌물로서 그게 안 된다면 내 몸을 다해서라도 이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헌신했던 그런 것들을 기억하시지 않습니까? 특히 우리가 성전 건축을 할 때 이제 그런 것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저도 이십 대 초반에 제가 드릴 수 있는 것이 없어서 제 몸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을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며칠 되진 않지만 교회 공사 현장에 가서 그렇게 같이 이제 돕고 잡일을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내가 이 교회의 공동체로서 그리고 내가 교회의 일부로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또 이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모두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형제들을 사랑하고 동역자들을 사랑, 사랑하고 또 전우로서 그렇게 믿음의 공동체를 지켜가고자 하는 그런 모습들을 가졌던 것들을 기억합니다. 이것은 예전에, 예전부터 우리나라에 늘 있었던 일입니다. 사소한 것조차도 나누고 정이 있고 그리고 교회에 와서 함께 나누며 울고 웃고 그렇게 했던 것. 오히려 가족들보다 더욱더 아름다웠던 그런 신앙 공동체. 지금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 혈육보다 오히려 교회 공동체가 더욱더 나를 더 사랑하고 또 나를 더 품어주고 있구나 그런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우리 공동체 전포교회는 믿음의 사랑으로서 더욱더 돌아, 서로를 돌아보고 또 사랑과 협력과 그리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나아가야 되는 그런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더욱더 힘써야 할 것이고 또 이 마음과 이 헌신과 이 충성을 지켜나가는 그런 개개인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됨을 정말 힘써 지켜나가고 그래서 더욱더 아름다운 교회, 그리고 다음 세대에게 물려주기에 부족함 없는 교회, 그리고 다음 세대들에게 더욱더 아름답게 비춰지는, 그리고 다음 세대들을 더욱더 아름다운 교회로 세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이 전포교회 가운데 가득 충만하며 그리고 모든 사람들의 입, 입에서 믿음의 고백, 아름다운 고백, 그리고 사랑의 고백들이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할 텐데요.
어, 오늘 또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는 자들의 발걸음이 있습니다. 지역 전도와 커피 전도가 있습니다. 전도를 위해서 나가는 이들 가운데, 전도대원들 가운데 어, 이 믿음의 발걸음들 가운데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기를, 날씨를 지켜주시기를, 그리고 복음을 전할 때 어, 마음이 상치 않고 또한 하나님 사랑을 충만히 전할 수 있도록, 우리가 받은 사랑만큼 충만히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사랑과 복음을 듣는 이들이 그 복음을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도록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라 민족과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이제 유월 삼일 대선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경제도 많이 어렵다고 합니다. 계속. 그리고 민생도 어렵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정치적인 문제들도 많다고 합니다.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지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이 나라, 이 민족들의 그 삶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교회들이 더욱더 힘써 오히려 나쁜 소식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지체들이 되어야 되겠고, 또한 우리 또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더욱더 기도하는 그런 하나님 앞에 더욱더 충성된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이 나라 민족을 살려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믿음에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또 일꾼들 선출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우리 다음 세대들 가운데 믿음으로 정말 다음 세대를 잘 이루어갈 수 있도록, 잘 세워갈 수 있도록 이 세대가 먼저 믿음의 본을 보이고 잘 이어서 다음 세대들 가운데에도 그 믿음이 잘 전달되고 잘 세워지길 위해서 또 기도 부탁드리고요. 우리 환우들 가운데에도 믿음으로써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만을 온전히 가지고 나아갈 수 있기 위해서 기도 부탁드리고요. 우리 선교사님들 가운데에도 항상 수고하시는 그 발걸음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복음의 씨앗을 심을 때 그 열매가 충만히 맺어질 수 있도록 위해서 또 안전과 건강 위해서 또 지켜주시기를 기도 부탁드리고요. 어, 이렇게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을 위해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 교회로서 정말 복음에 합당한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더욱더 풍성.